해병대 기수 청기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자, 오늘 프로토 승부식 84회차 자, K리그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포항과 강원, 전북대 제주 경기로 자, 두 경기 짧게나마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용으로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의 초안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첫 번째 경기 포항과 강원으로 한번 짧게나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시 30분에 포항 스틸야드라는 포항 홈에서 자, 강원이 원정 경기 넘어가는 경기죠. 현재 승점 38점에 3위, 승점 37점에 4위를 기록하고 있는 포항과 강원이고, 두 팀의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무승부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5경기 동안 포항이 2승 3무로, 자, 강원한테는 5경기 동안 진 이력이 없을 정도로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면 일단 정배는 포항 쪽으로 1.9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서도 배당이 떨어진 것보다는 오르고 있는 배당이 더욱더 크고, 그에 반면 강원은 역배 약 4배당이 가까이 배당을 받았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무승부는 아직까지 배당의 변동사항은 없고, 그리고 2.5 언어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현재 정배를 받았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해외 지표도 한번 보시면은, 자, 해외분들이 이 경기를 구매하신 거는 자, 포항 쪽으로 55%를 갈 정도로 포항에 많이 몰려있다 라고 보실 정도로 현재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는 배당 흐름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거는 강원, 그 다음에 2.5 언어 기준에서는 언더로 떨어지고 있고, 해외 구매에서는 포항이 더욱더 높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자, 결론적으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현재 포항 같은 경우는 4-4-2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이호재, 김인성, 홍윤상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백업 자원인 정재희하고 백성동의 활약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자, 그에 반면 강원은 4-4-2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이상헌, 김경민, 양민혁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백업 자원인 정한민하고 카미야의 활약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두 팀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포항의 경우 이호재, 오베르단, 완델손, 그 다음에 김인성 등 주축 멤버들이 모두 건강한 상태로 출전 가능한 상태이고, 자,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안재준을 부천에서 전격 영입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더욱 강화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후반전 교체 출전이 예상되는 자원들이 역시도 강원의 정한민, 카미야보다는 포항의 백성동하고 정재희가 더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포항의 교체 전력이 강원보다 비교적 더 앞선 전력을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 언더 가능성을 주목하면서 이 경기는 포항승과 언더로 자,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넘어가셔서 한번 보시게 되면은 경기 영상 들어가기 전에 선배님들 스포츠 적중하기 힘드시죠? 이 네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 분석하는 해병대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아래 고정 댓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전북현대와 제주유나이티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9일 30분에 전주 월드컵 경기장이라는 전북현대 홈에 제주가 원정에 나서는 경기죠. 두 팀의 5경기 성적을 보시면 전북이 연달아 3경기 이겼고 무승부, 마지막엔 제주가 이기면서 상대 맞대결은 전북이 3승 1무 1패로 자, 제주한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이번 시즌 꼴찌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자, 전북은 너무나도 좋은 성적을 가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두 팀 해외 배당 흐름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일단은 뭐 정배는 전북현대 쪽으로 현재 배당 흐름이 현재 받아 있지만 배당 흐름은 지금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제주는 역배 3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죠. 그에 반면 무승부마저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2.5 어느 기준에서는 오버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워낙 지금 전북현대가 상대 맞대결에서는 우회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번 시즌 너무나도 못할 정도로 강등 위기에 지금 떨어져 있는 전북현대보다는 제주 쪽으로 현재 47% 갈 정도로 해외분들은 제주 쪽으로 좀 많이 몰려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 자, 결론적으로도 짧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전북은 4-1-4-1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티아고, 송민규 정면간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백업 자원인 에르난데스하고 문선입의 활약 역시도 이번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자, 그에 반면 제주는 4-4-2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진성욱, 서진수, 헤인스를 활용한 공격들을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백업 자원인 카이나하고 한종무의 활약 역시도 이번 기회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자, 결론적으로도 한 말씀을 드리면은 김학범 감독의 제주는 직전 직전 경기에서 상대 맞춤형 전술을 잘 준비해서 김기동 감독의 서울에 세 골을 몰아치며 승리한 상황입니다. 팀 분위기만큼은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제주는 한반도 육지 지역에 위치한 팀이 아닌 섬 지역에 위치한 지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원정에 떠날 때마다 선수들이 비행기 버스 이동으로 피로 누적이 충분히 상태의 경기에 돌입할 수밖에 없는 실정이죠. 특히나 요즘 같은 휴가철에는 비행기 스케줄 잡는 것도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제주가 여름철만 되면 특히 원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주 선수들이 장거리 이동으로 피로 누적 그리고 전북의 구멍난 왼쪽 풀백 포지션에 대한 불안 요소를 했을 때 이러한 요소를 모두 감안했을 때 저는 무승부와 그리고 서브로는 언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자 첫 번째와 두 번째 경기로 한번 짧게나마 추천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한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분석한 해병싸나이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승!